설립만 사립이지 그 운영비 전체는 공립과 똑같다. 제밥에만 관심이 있어서 장사 속으로 운영을 한 거죠.
사립학교 비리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가 이제 그거죠. 이게 고스란히 학생들에게, 아이들에게 이제 피해가 돌아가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네. 그 사립학교도 다 지금 정부에서 지원을 받는 거죠?
음, 그럼요. 예. 설립만 사립이지 그 운영비 전체는 공립과 똑같다. 그런데 이제 그 국고로 지원받은 돈을 위법 탈법하다가 지금 걸렸잖아요.
예. 근데 법원에서 만약에 징계를 해도 그게 안 먹힙니까?
네. 음, 예. 그렇죠. 이제 징계권이 그 사학은 치외법권적인 특권이 있어요.
인사권이 거기 다 있으니까.
그렇죠. 안 하면 그만이고요. 또 아니면 솜방망이 처벌해도 인사권이 학교 법인에 있기 때문에. 그러다 보니까 이세 교육을 열심히 잘하는 학교도 있지만 일부는 정말 염불에는 관심이 없고 제밥에만 관심이 있어서 학생을 봉으로 보고 온갖 할 수 있는 그 범죄는 위법 탈법 행위는 다 해서 장사 속으로 운영을 한 거죠.
네. 어. 어쨌든 어, 아이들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국가나 사회단체 감시가 있어야 된다.
네.
그렇죠? 네.
하여튼 사학 비리는 저 학생들의 꿈을 훔치는 도둑질이고 교직원들에게 영혼 없는 삶을 강요하는 몹쓸 짓입니다.
예.
그래서 국회나 특히 촛불정부라는 문재인 정부에서 정말 사학법 개정은 민주적으로 꼭 이뤄주셔야 된다.
예. 네.
이렇게.
예.
Come over here and sit next to me.